전방 충돌 증후군이라고 표현하기도 하는데요. 불필요한 뼈들이 웃자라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의 절개를 가해야 하고 안쪽 복숭아뼈를 절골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발생하게 되기 때문에 발목 연골 손상일 때 관절 내시경이 굉장히 좋은 치료법이 됩니다. 관절 안에서 직접 보고 봉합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네, 안녕하세요. 목동 힘찬병원에서 족부 질환의 진단 및 치료를 담당하고 있는 정형외과 전문의 박유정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발목 관절 내시경 수술에 대해서 전반적인 것들을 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발목 관절 관절 내시경은 2.5mm나 2.7mm짜리 관절용 내시경이 따로 필요하고요. 관절경이 들어갈 만한 작은 구멍만을 내서 수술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최소침습 수술의 한 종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관절 내시경으로 할 수 있는 좋은 치료가 발목 연골 손상일 때 관절 내시경이 굉장히 좋은 치료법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연골 손상에 대해서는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초기 관절염일 때 엑스레이에서 관찰하게 되면 경골 앞쪽으로 불필요한 뼈들이 웃자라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전방 충돌 증후군이라고 표현하기도 하는데요. 관절 내시경을 이용해서 자라나온 뼈를 제거해주고 염증 소견들을 제거해주면 통증 없고 발목이 좀 가벼워지는 그런 것들을 느낄 수가 있으십니다. 두 번째는 바깥쪽 복숭아뼈나 안쪽 복숭아뼈가 골절이 되시면 관절 내 골절로 우리가 분류를 하게 되어, 관절 내 골절이라 하면 관절 안쪽에 관절면이 침범되는 그런 골절을 뜻하는 것이고, 그럴 경우에 조금이라도 어긋나 있으면 관절염으로 진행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골절된 부위를 고정해주는 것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때 관절 내시경을 이용하면 연골이 얼마나 잘 정렬되었는지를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좋은 진단 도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는 발목 인대 파열이나 발목 인대 불안정증 같은 인대 문제를 관절경으로 진단을 하고 치료를 할 수가 있는데요. 만성적인 발목 불안정일 경우에 제때 치료하지 않으면 관절염으로 진행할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확인을 해서 치료를 해주는 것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특히 관절 내시경의 장점은 늘어나거나 끊어진 인대를 관절 안에서 직접 보고 봉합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더 좋은 치료법이 될 수 있겠습니다. 어떠한 관절이든 우리가 염증이 생기고 감염이 되면 응급 상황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 환자분들 중에서 발목 관절 주변으로 큰 봉침 같은 거를 맞으셔서 피부에 있는 균이 관절 안으로 침투돼서 세균성 관절염이나 화농성 관절염 환자분들이 심심치 않게 저한테 오고 계신데요. 이 경우에도 예전 같으면 절개를 크게 해서 세척을 해내는 그런 수술이 필요했다면 최근에는 관절 내시경만으로 염증을 씻어내고 제거하는 그런 수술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회복도 빠르고 수술 결과도 좋아졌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연골 결손의 경우에 무릎에 있는 정상 연골을 떼서 발목 연골에다가 이식해주는 그런 수술도 시행했었는데 두 번의 절개를 가해야 하고 안쪽 복숭아뼈를 절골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발생하게 되기 때문에 최근에는 많이 시행하고 있지 않고 연골 손상이 있는 부분을 관절 내시경을 보고 확인을 해서 그 연골 손상된 부분을 다듬어내고 그 부위에 연골 재생술이라는 것이 있는데 손상된 연골에 작은 발목 관절용 기구를 이용해서 뼈에다가 구멍을 내서 피가 차오르게 해서 연골 비슷한 물질을 생성하게 해서 연골을 덮이게 하는 미세 천공술을 시행할 수도 있고, 최근에는 환자의 골반 쪽에서 줄기세포를 추출을 해서 자가 줄기세포 이식술을 시행하기도 합니다. 회복이 빠르다는 점입니다. 내시경이 들어갈 구멍 하나, 기구가 들어갈 구멍 하나, 작은 구멍 두 개만을 뚫기 때문에 수술 후에 통증도 적고 회복도 빠르고 보조기나 기부스를 하지 않고 걸으실 수 있고 일상생활에 복귀가 가능하게 됩니다. 지금까지 발목 관절 내시경에 대한 전반적인 것들을 좀 알아봤는데요. 족부 정형외과 전문의가 있는 병원에 내원하셔서 올바른 진단을 받으시고 적절한 치료 방법을 선택하셔서 환자분들께 좋은 결과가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궁금한 점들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